여러분 반갑습니다. 챗GPT 관련해서 인공지능 관련주다 보니까 오픈AI 관련해서 전반적으로 재료 상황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픈AI가 작년에 7천억대 무려 손실을 봤다고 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130조 투자 유치를 결정했다는 거죠. 아무래도 최근에 오픈AI가 론칭 이후에 6개월도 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 B2C, B2B 양쪽 비즈니스 모델을 모두 빠르게 내놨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인프라 비용이 굉장히 커졌죠. 자, 이런 게 적자가 누적돼가지고 이런 상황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 이후에도 자, 그런데 자, 깜짝 실적이 나왔어요. 자, MS하고 알파벳, 자, 구글 쪽이죠. 자, AI하고 클라우드 서비스가 효자다라고 해가지고 나왔는데, 자, MS 같은 경우는 자, 매출이 어떻게 됐습니까? 작년에 비해서 무려 8%나 늘었어요. 그러니까 시장 전망치보다 높게 나왔죠. 순이익도 무려 20%나 증가했었고요. 그죠? 자, 그리고 알파벳 같은 경우, 구글 같은 경우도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매출 관련해서 지금 월가 예상치보다 2.4% 웃돌았습니다. 그죠? 지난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7%나 증가했고요. 근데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상승세 보여줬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MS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수익화엔 조금 조심스럽다. 당장에 돈 벌 수 있다라는 것보다는 조금 현실적인 시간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물론 AI 서비스는 점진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라고 하지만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것입니다. 자, 본격적인 수익은 2024년도 하반기부터 발생을 시작할 것인데, 즉 지금 23년도니까 한 1년 반 정도 남았죠. 1년 반 정도 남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MS는 조금 다른 클라우드 기업들보다 굉장히 유리한 조건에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자, 다만 몇 분기가 걸릴 수도 있다라고 평가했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2차전지 마냥 지금 이렇게 대상승 제대로 받아보지도 못하고 AI는 죽는 것이냐? 자, 그렇지가 절대 않는다는 거죠. 자, AI 기업 쪽 그리고 MS 쪽에서는요, 당장에 이제 3분기 때 우리나라 중견기업 스타트업의 대대적인 투자를 발표하게 돼 있습니다. 이 중에서 국내 AI 상장사도 꽤 있어요. 구체적인 계약 조건 상황도 지금 전달받은 상태입니다. 자, 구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제가 엠바고라서 따로 말씀 못 드릴게요. 자, 아예 특징주 나오거나 아니면 뉴스 나오기 전에 제가 미리 귀띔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AI 산업이 자, 과도기로 들어가려면 AI의 메인이 되는 어플리케이션이 나와야 됩니다. 어플리케이션, 어플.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러한 어플에 대한 데이터를 갖춘 국내 기업의 투자 필수적이라는 거죠. 자, 지금 MS나 자, 구글 등이 하고 있는 LLM 사업, 즉 large language model, 자, 대규모 언어 모델 같은 경우는 상업적으로 대중화가 힘듭니다. 특정 기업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챗GPT가 엄청나게 올라간 건데, 중요한 건 특정 기업만 크는 게 아니라 이런 대기업 큰 데만 크다 보면 아무래도 인프라가 한정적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데이터가 또 굉장히 문제가 돼요. 이런 곳에서 저 아무 데이터나 막 끌어다 썼다간 소송이 지금 예고되고 있거든요. 지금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챗GPT 오픈AI의 국내 이용자 정보 유출 때문에 과태료도 나왔어요. 이렇게.
얼마 다 되진 않지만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나서 지금 SDS도 지금 클라우드 서비스 부분에 대해서 가속한다라는 계획이죠. 뭐 때문에? 기업 내부 데이터 유출을 우려하기 때문에 고객사에서 조금 중요하게 본다는 거죠. 그만큼 데이터 유출 우려 문제 때문에 앞으로 LLM 같은 경우는 상업적으로 대중화가 좀 힘들 거예요. 그리고 자사의 데이터를 지키면서 각자 알아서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구글, MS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카카오, 네이버 정도 요 정도만 가능하고 나머지들은 조금 어렵다는 거죠. 자, 앞으로 이제 저작권 관련해가지고도 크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것 또한 넘어야 할 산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네가 말한 대로 야, 그러면 진짜 AI는 잘 못 가겠네. 자, 그렇다는 것이냐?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LLM 쪽에서 특정 기업이 독점하는 건데, 그렇다면 나머지 기업들은 어떤 것을 해야겠습니까? 특정 사업의 전문 영역, 즉 AI vertical 서비스, 전문 영역 특화 서비스가 전략적으로 밀고 나가야 할 방향이라 이거죠. 자, 무조건적으로 데이터를 많이 수집한다라고 해서 능사가 아닙니다. 쓸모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쓸모가. 그죠? 더욱더 효율적으로 특정 상황에 맞는 맞춤형 AI 서비스, 자, B2B 서비스, 특정 타겟에 정교하게 수익을 내야지 그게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당연히 그런 정교하게 의미를 내는 수익 큰 모델 기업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구글 MS 쪽에서 M&A로 이루어질 것이고요. 그죠? 최근 방한한 AI 천왕, 자, 앤드류 응 스탠퍼드 교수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후발주자도 기회가 있다. 자, 독점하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다. 완전히 다 잡아먹을 수 없다. 현재 오픈AI 챗GPT4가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고 있지만, 자, 활용 목적에 맞는 최적화된 BM 모델을 가진 회사가 시장을 분할할 것이다 라고 한다는 거죠. 자, 특히나 최근에 영어로 학습한 AI 같은 경우는 한국어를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 언어를 중심으로 한 모델도 의미가 있다라고 하죠. 그죠? 결론을 내자면 AI 시장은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24년 자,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매출 얘기가 나올 텐데, 자, 적자를 보며 투자했던 기업이 흑자로 돌아서는 순간 그 돌아서려는 움직임을 바로 보여주려고 할 때 새로운 산업의 패러다임이 변하기 시작하고, 그렇다면 그 섹터는 여러분들이 바로 몇 달 전부터 보셨던 2차전지와 같은 어마어마한 움직임으로 다가온다는 것이죠. 즉 AI 광풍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이제 시작이다. 2차전지가 처음 나온 게 언제죠? 2010년도 초반이에요. 그때보다 실질적으로 생활 점유율이 높아지는 2020년도 초반, 지금 23년도가 돼서야 10배, 20배 종목이 나왔다는 거죠. 그죠? 실질적으로 생활 점유율이 늘어나고 구체적인 계획이 가시화되려는 시점부터 10배, 20배 종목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점을 바탕으로 한번 차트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네, 차트 한번 보시면요. 자, AI 대광풍이 불었던 자, 1월 달부터 이렇게 저점 만들어주고 나서 오히려 고점까지 쭉 65% 대상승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래량 없이 쭉 빠지는 모습이죠. 그리고 나서 여기 밑에 처음 상승해줬던 그 양봉 자리 지지해주면서 역헤드앤숄더 모양. 자, 역헤드앤숄더 모양으로 확실하게 지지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5월 달에 바로 이렇게 뉴스 터트리면서 거래량 실어서 올려주고 다시 여기 저점 잡아준 다음에 미친 듯이 거래량 뿜어주면서 전고점 매물대 해결해준 모습이죠. 당연히 전고점 매물대 거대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주니까 바로 뚫어주고 지지받아주고 다시 뉴스 터트리면서 거대한 거래량 실어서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근데 이제 그때 이후부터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 보여주고 있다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거래량도 굉장히 줄고요. RSI 값이라고 하면은 자, 이격도를 말하게 되는데요. 이격도가 굉장히 아래일 경우에는 저평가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쭉 내려가고 있던 찰나에 최근에 뉴스 하나 붙이면서 다시 한번 매물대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지금 3거래일, 4거래일 내내 하방 추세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이 하방 추세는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지금 에코프로하고 금양, 포스코 쪽에서 지금 하방으로만 거래대금이 무려 지금 10조에서 20조가 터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요. 자, 보시면은 지금 오늘도 지금 21% 하락을 맞았고요. 그죠? 그리고 금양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금양 같은 경우도 오늘 무려 28%의 하락까지 갔었다니까요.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하락이 이루어지고 거래대금도 엄청나게 터지고 있습니다. 오늘 금양 같은 경우도 1조가 터졌죠. 1조가 지금 하락 베팅 중에 걸리면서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대하락세를 지금 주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어제 2조가 터졌다가 오늘 바로 1조 터지면서 밑으로 내려앉고 있는 모습이죠. 시총도 지금 빠르게 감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만큼 지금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모든 시장에 돈을 휩쓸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 하에서, 자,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요 고점, 요 고점, 요 고점 부분을 지금 잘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또 기술적 분석을 봤을 때 이런 볼린저 밴드 하단선도 지금 잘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자, 그런 것들이 중요한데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자면 올라간다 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왜 그러느냐. 아직 산적한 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8월 달에 MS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결정할 중소 몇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이스트소프트입니다. 자, 최근에 이런 뉴스 때문에 어마하게 올라갔을 때 뭐 때문에 올라갔는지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중소기업이 기본적으로 어마어마한 시세를 이루면서 몸값을 가장 많이 올릴 수 있는 수단이 뭡니까? 자, 어떤 대기업과의 협업이죠. 그 협업이 잘 될 경우에 M&A까지 연결 지을 수 있을 테니까요. 자, 그런데 이런 이스트소프트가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팀즈의 AI human 협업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앞서 재료에 설명을 드렸겠지만은 기본적으로 LLM 서비스 같은 경우는 구글이라든가 자, MS 같은 큰 기업밖에 못해요. 하지만 그 밑에 특화된 기업들, 그 버티컬 서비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러한 중소기업들이 더 강점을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MS나 구글 쪽에서도 적극적으로 이러한 버티컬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업들의 손을 내밀고 있는데 그 중에서 팀 AI 휴먼의 최강자를 다투고 있는 이스트소프트에 투자를 했다는 겁니다. 자, 이 뉴스가 협업인데 이 협업 다음에 진행될 이야기 뭘까요? 협업을 했으면 본격적으로 어떤 계약 내용이 진행될 것이고 그 계약 내용에 따라서 앞으로 추가적인 공시가 있을 것인데 그 공시가 바로 언제다? 8월이다. 물론 거기에 대해서 지금 계속 협의 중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뿐만이 아니라 지금 다른 구글이라든가 자, 그런 대기업들도 지금 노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명히 어떤 결과를 분명히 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가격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 의미하는 바가 어떤 바는 아시죠? 자, 실질적으로 95%의 범위 내에 주가에 다니는 길만 지정하는 것이 바로 볼린저 밴드인데 그 하단에 있다.
하단을 벗어났다라고 하면 주가가 지금 생각보다 많이 하락해 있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자, 그리고 RSI 지표 또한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 잡아주면서 서서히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수급도 보신다면 외인이 며칠째 계속 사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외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매도가 나온 2차 전지와는 조금 다른 형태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사모펀드에서 팔았지만 요 물량을 지금 기타 법인이 그대로 받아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오히려 지금 기회다. 오히려 기회적인 측면에서 이스트소프트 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해서 바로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면 되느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자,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올라줄 때 윗꼬리를 길게 달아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자칫 잘못해서 추격하다가는 이렇게 어마어마한 하락세 맞고 바로 손절. 다시 손절하고 나니까 다시 오르고, 다시 따라붙고 나니까 다시 또 밑으로 빠지고, 다시 따라붙고 나니까 또 밑으로 빠지고 손절. 그러고 나중에 다시 따라와지고, 이거 한 두세 번 정도만 반복하시면요, 바로 계좌 깡통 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맥점들, 타이밍들, 좋은 매물대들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스트소프트 대응 전략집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뭐 적혀 있습니까? 첫 번째, 매도가 적혀 있죠. 매도가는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두 가지로 간략하게 적어 놨습니다. 자, 장기적으로 어디까지 보면 좋을지 1차 매도가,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가면 좋을지 2차 매도가 적어 놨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매수가 적어놨죠. 매수가 적어놨습니다. 어디서 사면 좋을지, 사실 지금부터도 조금 괜찮은 맥점이긴 합니다. 자, 매수가 적어놨고, 그래도 밀린다면 어디가 좋을지 2차 매수가 다 적어놨고요. 자, 세 번째, 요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8월 중에 MS 쪽에서 좀 투자 관련 뉴스가 있습니다. 제가 엠바고라서 따로 말씀을 못 드려요. 하지만 구체적으로 지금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협의되고 있고 계약 조건도 미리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재료에 대해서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매매 참고하셔서 큰 수익 내시는데 반드시 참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100% 무료예요. 100% 무료고 절대 외부 유출을 하지 말아주시고요. 정말 좋은 귀중한 자료니까 꼭 본인만 쓰시기 바라겠고, 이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010-7625-3168로 자, 이스트소프트 그리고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이건 단기로 보는 게 아니라 조금 스윙적 관점으로 좀 보셔야 돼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난 내일 당장 어떻게 대응할지 좀 알려줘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종목명 이스트소프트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대응 시나리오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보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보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제가 당일 중에 최근에 이게 급등 급락이 심한 당일 중에 단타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제가 2주 내내 올리고 있는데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영상 내에서 말씀드리고 있죠. 5에서 10% 수익 계속 나고 있다. 자, 오늘만 하더라도 자, 금양 제 투매 바로 잡아드리거든요. 투매 바로 잡아드리고 1대1에서 명심하시고 분할을 잡아볼게요. 말씀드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8% 수익 났었죠? 자, 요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직접 실시간으로 지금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가지고 단타로서 기본적인 수익 챙겨가시면서 제가 추천 종목도 같이 드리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비공개방이고요. 요 링크 받으셔야만 참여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 채널 관리 쪽에서 초대 링크 제가 바로 받아서 보내드리니까 요거 받고 싶으신 분들 010-7625-3168로 참여 참여라고 적어주세요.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자, 아무나 들어와가지고 눈팅만 하시면 바로 강퇴합니다. 자, 절실하게 매일매일 보시면서 대응하실 분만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이스트소프트에서 알아봤는데요. 이러한 회색 기둥 이후에 이러한 초록색 뜬 이후부터는 좀 큰 상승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런 부분들도 말씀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차트 분석을 해서 자주 말씀드리는데, 자, 이러한 회색 기둥은 무엇이냐, 그리고 이런 화살표가 무엇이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의 노하우가 자 포함된 지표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이런 폭발적인 시세 이루어지기 전부터 어느 정도 시세를 좀 보여줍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신호를 주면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폭발적인 신호 이루어지게 되고, 그 이후에도 이렇게 눌림자리 주면서 다시 한번 폭발적인 시세 주게 되거든요. 자, 뿐만이 아니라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세 주기 전에 계속해서 이렇게 신호 떠주면서 모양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몇 달 전부터 조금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고, 그래서 바로 올라갈 때부터 제가 눈여겨보면서 계속해서 분석 영상 보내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카나리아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예전에 두울물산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기 전부터 한번 뜹니다. 자주 뜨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회색 기둥을 지나고 나서부터 조금 뒤에 뜨게 되는데, 그 다음부터는 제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 놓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큰 시세들, 그리고 그 이후에 눌림에서도 이런 시세 떴다 싶으면 다시 한번 이렇게 큰 시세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종목 발굴 및 스윙 관련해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지표인데요. 자, 이렇게 마스터만 한다면 너무나도 대박을 먹을 수 있는 좋은 지표이긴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이 지표 한 가지만 보지는 않습니다. 자, 재료, 업황, 시황 전부 다 지켜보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한데 묶어서 본인의 것을 만든다면 어마어마한 무기가 되겠지만 이 지표 하나만 보시는 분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끼는 구독자분들께도 이걸만 드리긴 굉장히 조심스러웠는데, 자, 요즘같이 제가 이제 유튜브가 있다 보니까 유튜브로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설명도 드리고, 자, 이제 이런 타이밍입니다. 이런 업황이 있습니다라고 AS까지 가능한 입장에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가져가셔도 이거를 어느 정도 잘 다룰 수 있겠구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 제 영상을 꾸준히 잘 봐주시고 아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선물로 드리려고 제가 영상도 따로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이렇게 중장기 스윙기법, 매매기법 노하우를 해가지고 제가 제 8분짜리 영상을 다 찍어놨습니다. 자, 일부 공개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요 링크 보내드리면은 바로 받아가지고 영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에는요, 요러한 화살표와 요러한 회색 기둥 어떻게 설정하는지 다 적어놨고요. 그리고 이러한 화살표 어떻게 뜨는지 제가 2000개가 넘는 모든 종목들을 전부 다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딱 이런 화살표가 뜨는 그런 조건 검색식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 화살표가 뜨는 종목들과 제가 여러 가지 재료들을 복합적으로 판단해가지고 이제 매매하거나 눈여겨 지켜보는 것인데요. 그런 것들 세세하게 저희 어머니도 따라 하실 수 있게 다 적어놨으니까 자, 모두 다 설정하셔가지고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010-7625-3168로 스윙 검색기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전송 시에 제가 공유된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제 구독자님들께서는 꼭 잘 받아가서 수익 내는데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년에 못해도 50% 이상 드실 수 있는 종목들을 2개에서 3개 이상을 찾아내실 수 있는 좋은 지표라고 보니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공짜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이걸로 수익 보신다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로 바로 문자 또는 댓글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제가 굉장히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댓글로 이제 좋은 유튜버다, 설명 잘해줘서 내가 너무 좋다라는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더욱더 힘이 나가지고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그러한 소통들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볼린저 밴드, 그리고 이동평균선, 거래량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자, 보통 가장 중요한 건 그런 거만 있으면 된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거에 어떠한 수치값을 입력하느냐, 그러한 수치값이 실제 적용되느냐, 그게 정말 중요한 노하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보통 떡볶이라고 한다면 떡볶이를 맛있게 만드는 방법, 떡볶이에 고추장이 들어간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고춧가루도 알고 있고요. 그런데 그 고추장, 고춧가루를 어떤 비율로 섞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보조지표도 마찬가지예요. 어떠한 것이 있다 자체가 아니라 이런 걸 어떤 수치값으로 조정해야 되는지. 자, 이거 같은 경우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저 같은 경우도 수년의 시간과 노하우와 수천만 원의 돈을 들여가지고 만든 검증해낸 저만의 검색기니까 여러분들께서 잘만 소화하신다면 정말로 여러분 재산 증식에 큰 도움이 될 좋은 무기일 겁니다. 그래서 꼭 받아가셔가지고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아셨죠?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